원주 숙소에 일단 들어왔습니다. 방 숙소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. 얘기를 해주면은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있고, 이렇게 음, 이게 뭐야, 세척하는 데도 있고 컵도 있고 이렇게 쭉 토스트기부터 해가지고 다 있어요. 있을 건 다 있고, 뭐 커피도 있다 그러고, 냉장고 열어보면은 계란도 있고 뭐 참치도 있고 쌀도 있고 뭐 맥주인가 이게 뭐냐? 음, 커피도 있고 뭐 다 있네요. 술도 있고 물도 있고. 어, 여기 보면은 일단은 쭉 들어오면은 거실을 통해서 이게 방이 하나인데 이게 안방이에요. 안방 겸 좀 방이네. 테레비도 있고. 예, 지금은 껌껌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요. 침대는 뭐 이렇게 둘이 잘 수 있게 돼 있어서 침대는 넉넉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화장실인데 엄청 추워. 아침에 샤워하기도 싫어요. 여기 집이 조금 추운 집이라서. 이렇게 방이 하나 더 있어요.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, 또 뭐 잠은 잘 수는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작고 뭐 특별한 게 없는 방이네. 뭐 술도 엄청 있네 여기는. 뭐 이렇게 술을 갖다 놨냐. 음, 뭐 밥솥도 있고 뭐 과자도 있고. 이게 보니까 누가 여기 한 달 살게 알고 막 이러더라고요. 여기가 오래 살기엔 또 괜찮아. 그냥 다 있는 게 다 있고 밥솥까지 다 있어서 싸고 하니까 그냥 한 달 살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숙소는 아무튼 이렇습니다. 이거로 일단은 하고 저녁을 먹고 와서 지금 피곤하고 해서 오늘 일찍 자겠습니다.